바깥 전자.
Outer shell 그러면 최외곽 궤도, 최외곽 껍질을 말하는 거 아니야?
아, 그- 그렇죠. 최외곽 궤도, 예, 최,
어, 그 원자를 구성하고 있는 궤도들 있잖아. Shell. 그 shell 중에 outer shell, 가장 바깥쪽에 있는 껍질의 전자의 개수가 다섯 개 음, 미만인.
음, 미만 것들이 좋은 도체이다.
그치.
추가적인 전, 추가 전자를 더 못한다?
여기서 이제 accept라는 표현을 썼지만 그 conductor가 되기 위해서는 쉽게 잃기도 해야 되고 쉽게 얻기도 해야 돼.
네. 얻기도, 네.
그래서 accept라는 표현을 쓴 건데 위에 나왔던 다섯 개 미만의 최외곽 전자를 가지고 있는 원소들은 쉽게 잃고 쉽게 얻어. 근데 다섯 개가 넘어버리면 이게 do not easily가 되는 거야. 그래서 전기가 통하기가 어렵게 되는 거고, 그래서 insulator라고 부르는 거지. 감전이라고 표현하면 좀 말이 안 되고
네.
의도치 않은 의도치 않은 어, 전류의 흐름.
음, 의도치 않은 전류.
내가 여기 전기 보내고 싶지 않은데 흘러가면 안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의도된 흐름의 반대 개념이지.
어,
의도치 않은 흐름을 방지하기 위해 이렇게 해야 되지.
네. 방지하기 위해.
어.
음.
방지하기 위해 뭐?
절연체는 그, 그 부도자, 그 conductor 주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쌓여 있는 거죠? 쌓여 있는 거.
아, 그치. Conductor를 감싸고 있는 거지.
그쵸?
나는 여기서 전류 보내고 싶어. 그래서 전선을 이렇게 배선했는데 여기에 다른 게 붙어갖고 전류 새버리면 안 되잖아.
그쵸.
그래서 conductor 주변을 감싸서 의도치 않은 전류의 흐름을 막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물질을 insulator라고 부릅니다. 뒤에 둥그런 거 이거.
음.
그 음극선관에서 그때 당시에는 그게 전자인지 모르고 어, 전자인지 몰랐어. 어, 근데 이제 나중에 전자라는 게 밝혀졌고 이제 cathode ray라는 음극선관이라는 표현으로 썼고 그걸 만든 사람 이야기가 그 후반부에 나와. 이다라 책에 후반부에 나오는데 그런 것들도 알아두면 좋지. 완벽하게 절연을 하면서도 공기를 차단해야 하고 그러니까 진공을 만들어야 하고 이런 물질을 찾다 보니까 유리 어, 유리를 찾게 됐고 그 당시에 유리를 가장 잘 가공할 수 있는 곳이 독일이었어. 그래서 그 독일에 관련된 이야기도 나오고 지금도 독일이 유리로 알아줘. 그래서 지금 유명한 와인잔의 리델 뭐 릴레이를 기판에 꽂아서 움직이지 않도록 스크류로 박아서 고정을 하는 이런 형태의 고정 방식도 많이 썼고 지금 민간 항공기는 그런 거 없잖아. 그래서 플라스틱으로 만든 릴레이를 꼽아갖고 락을 거는 형태로 쓰는데 전투기는 그 정도 갖고는 안 돼. 그리고 그 정도의 플라스틱 릴레이라 그러면 전류의 양이 작은 것들에 한정되어 있는 거고, 뭐 하여간 최소 삼십 암페어 이상 정도 되는 릴레이를 어, 써야 한다? 그러면 플라스틱으로 만들기 좀 한계가 있지. 음, 그런 거. 그다음에 마지막 오일은 오일? 오일을 절연체로 쓰는 게 어, 일반적으로는 좀 드문데 그 전봇대에 있는 변압기.
Conductor
태초에 처음 도체에서 빼앗긴 그 전자가 계속 옆에서 빼앗고 왔다 왔다 exchange가 계속 되는데 언젠간 어디서부터 얘를 대체해야 되지.
처음 빼앗긴 전자가 음, 음.
그치? 그 빈 공간이 이동만 했을 뿐 계속 남아있는 거 아니야. Conductor 안에는.
그쵸?
그치? 이걸 어디선가에서 replace 되어야, 되어야 한다 이거지.
아, 그게 negative source.
그게 그치. Negative terminal에서부터 replace 될 때까지 계속 일어난다.
국어 시간.
쭉 끝까지. 그게 여기 여기 그림.
음,
공대 가려면 물리, 수학 빼놓을 수가 없잖아. 보니까 물리학 책을 편, 폈는데 거기 수학이 나오고 고등수학이 나오니까 어우 야, 역시 수학을 모르고는 할 수 없네 이러면서 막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근데 알면 재밌는 게 많지. 글쎄, 내가 요런 재미를 학창 시절에 알았으면 내 인생이 달라졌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 그래도 뭐 그걸 다시 돌이킬 수는 없고 내가 지금 공부하는 과정에서 알았던 거를 빨리 이렇게 좀 나눠주고 빨리 이렇게 동기부여를 하면 좀 더 나은 인간을 많이 <laughs> 만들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좀 들어서. 음. 오케이, 다음.
맞아요.
상원 초전도체를 찾으러 갔던 거래, 그 판도라 행성.
배 뜨면서 공부 좀 했어요. 음.
그쵸.
실제로 나오잖아. 거기 떠 있잖아 이렇게.
음,
근데 영화를 봤는데도 저는 모르겠더라고요.
나도 알려줘서.
<laughs> 아니 그 장면은 기억이 나.
<laughs> 나도 알려줘서.
섬이 둥둥 떠다니는 거는 기억이 나.
아니, 섬 말고 거기에서 그 거기 간 장면이 나와. 그래서 거기 사령관? 사령관은 아니고 거기 그 총책임자가 자기 사무실에 이게 그걸 거기다 딱 띄워놓으면서 이게 뭔지 알아? 그러면서 설명하는 장면이 잠깐 나와. 그 테이블 위에 상온이잖아 거기가.
제가 이해 못했어.
어, 그 온도 안에서 딱 띄워놓으니까 떠 있는 이런 상황이 딱 눈에 보이거든 거기에.
기억이 나지 않죠?
음. 근데 그게 왜 중요하냐. 아무튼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이 문장.
넘어가는 줄 알았더니
이 초전도체까지, 초전도체까지 이어서 이게 다 설명할 수 있는
그 정도라고요.
Opposition, 전기 흐름에 관여하는 모든 그건 임피던스 아니에요.
임피던스는 중에 하나지.
반하는 건 아니에요.
그 중에 하나.
열이 발생한답니다. 그 conductor 내부에서 반하여. 어, 괜찮았죠?
오, 괜찮아. 오, 괜찮아.
아, 진짜.
오.
<laughs> 어, 감정 발작. <laughs>
아, 아, 어, 적절한, 적절한.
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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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열이 나?
네?
왜?
그 흐르니 그 전자가 흐를 때 저항이 있잖아요. 그 저항에 의해서 저항이라는 게 그 resistance.
근데 방해를 함으로 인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방해를 이기는 과정에서 그걸 뚫고 지나가지. 그 과정에서 전자의 에너지 손실이 일어나고 그게 열로 부산물이 열인 거야. 어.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말하는 그 opposition이 단순히 저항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성질, 전자의 이동을 방해하는 모든 성질을 포함하는 표현이다 라고 봐도 되고, 이걸 이겨내는 과정에서 열이 부산물로 만들어진다. 근데 이 초전도체는 전기저항이 제로니까
근데 그게 어디서 전기 저항이 제로인 거예요? 일단 떠 있는 거는 그 마이더스 효과인 건 알겠어요. 근데 이
전기저항이 제로라는 의미 안에 또 뭐가 있냐면 자기장이 통과하지 못하는 성질도 있는 거야.
음, 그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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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구 자기장이 있으니까?
어. 자기장은 대부분의 물질을 통과해.
그,
그 통과하는 과정에서 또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전자의 이동이 만들어지는 거거든.
아.
그, 거기에 저항이라는 역할도 필요하고. 근데 전기저항이 제로기 때문에 자기장이 여기를 통과를 못해. 못해서 반발을 하고 걔가 자기장 자석 위에 너무 떠 있는 거야, 이렇게. 어, 뭐 결과적으로 뭐 상관해서는 안 된다라고 결론이 났긴 했지만, 그래도 그만한 가치 부여는 난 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야. 뭐 어떤 누군가가 뭔가를 발명하고 발견하고 하는 일이 최근에는 너무나 힘든 시대가 됐어. 왜냐면 이전의 세대에서 다 거의 뭐 발명, 발견 다 했기 때문에. 근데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과정이 뭐 쉬운 것도 아니고 그 과정에서 누구나 그런 시행착오를 겪게 되잖아. 근데 누군가 우리나라 안에서 이 조그만 땅덩어리 안에서 누군가가 도전을 했고 뭐 미약하나마 비슷하게라도 접근을 했다라는 것만으로도 분명히 의지는 있는 거고, 그게 시간이 지속되면 언젠간 진짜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거니까. 이게 괜히 평가절하는 문제는 나는 아니라고 봐.